그 다음에 이제 고혈압하고, 당뇨하고 짠맛의 관계인데, 당이 있으신 분들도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
네.
이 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짠맛이 필요한 겁니까? 아니면은 싱겁게 먹어야 되는 게 맞습니까? 이거, 네.
당뇨는 아까 혈압처럼 소변을 보면 거품이 엄청 많이 생기는 사람이 있거든요.
예.
그럼 이제 비위가 약해서는 당뇨이기 때문에 이거는 짜게 먹는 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예.
그런데 소변을 봤는데 신장, 콩팥 기능이 나빠서 걸리지 못해서 당도 나가고 단백도 나가고 몸에 영양소가 빠져나가서 그 소변을 받아보면 그 다음날 침전물에 하얗게 깔리는 게 있어요.
예, 예.
여기에는 물론 당도 있고 단백도 있고 여러 가지 영양소가 침전되어 있는 거거든요.
네네.
이런 당뇨는 원래 당뇨라기보다는 신장 방광 기능이 약해서 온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오히려 자기 입에 간간하게 짭짤하게 먹어서 신장 방광이 기운이 좋아지면 그런 걸 다 걸러내니까 단백뇨가 안 나오겠죠.
예. 음.
오히려 그런 당뇨는 짭짤한 음식이 도움이 되고 또 일반 거품이 많이 생기는 당뇨는 소금이 꼭 좋다 나쁘다 그럴 수는 없고 단지 소금을 먹더라도 자기 입에 간이 되도록, 그리고 천일염엔 각종 미네랄이 있으니까 그런 미네랄이 함유된 발효식품을 먹는 것이 치료제라기보다는 도움이 된다고 보죠.
예. 예. 네. 네.
즉 60년대, 70년대 초까지만 해도 의사 선생님이 하루 종일 병원에 계셔도 당뇨병 환자 보기 힘들었대요.
음.
왜 60, 70년대 그렇게 당뇨 환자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생겼냐?
엄청 많죠. 예.
그 근본 차이가 뭐냐는 거죠.
예. 뭘까요?
그게 물론 이제 생활습관, 음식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옛날 어른들이 그냥 자기 입맛대로 먹었던 것, 자연 음식을.
음.
그런 것도 역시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. 지금은 단 거 먹지 마라, 매운 거 먹지 마라, 짠 거 먹지 마라.
아.
그럼 뭘 먹어? 그 병원 밥 먹으면 되죠.
네.
병원 밥 먹으면 맛있어요? 맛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영양적으로만 들어가면 그게 병원밥이 맛있어야 되는데 정말 먹기 싫어요.
예. 먹기 싫죠. 다들 막 구역질 나온다고 그래요.
그러니까 영양 이전에 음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맛이 있고 그 오미가 내 몸 상황에 따라 필요한 게 있고 필요 없는 게 있거든요.
예.
그걸 자로 재듯이 해줄 수 없으니까 내 몸이 알아서 자기 입맛에 당기거든요.
예.
그래서 당뇨도 우리가 다 알잖아요. 지금은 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뭐 인스턴트, 운동 부족, 영양 과잉, 이건 기본이잖아요.
네.
이런 건 내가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고치고, 두 번째는 내 체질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 건데 기적으로 먹어야 되죠. 그게 바로 내 입맛대로 먹어서, 그렇다고 뭐 술도 먹어도 되냐?
예.
<laughs> 뭐 콜라 먹어도 되냐?
<laughs>
그건 아니고, 그건 우리가 건강한 상식으로 지향할 수 있는 거고, 자연적인 음식이라면 내 입맛대로 먹는 것이 뭔가 내 몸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, 또 내가 영양이나 칼로리 설명할 수 없는 다른 또 묘한 무엇이 있거든요.
예. 예.
그 무엇을 일단 기초공사를 채워주고, 거기에 또 당뇨에 필요한 영양식, 특히 제일 좋은 게 현대인데 키토산이니까 키토산이나 그런 요법을 병행하는 사람이 지혜롭죠.
네. 네.
그래서 당뇨 있는 사람은 비나 눈이 왔을 때, 즉 당뇨병이 생긴 사람은 의사의 지시를 받고 그 증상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먹구름 상태, 그때 우리가 각종 영양요법이나 요새 좋은 게 많이 나왔으면 그걸 도움을 받고, 그 다음에 먹구름이 생기기 전 단계 수증기가 올라가는, 즉 체질적인 요인은 자기 입맛대로 먹고 평소에 이거 잘 지혜롭게 활용하면 당뇨도 잘 관리할 수 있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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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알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네.